안녕하십니까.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는 여기 보수 초등학교 앞입니다. 지금 구덕운동장 한번 탐방하려고 올라가는 길에 보수초등학교가 보여가지고 간단하게 학교 내부 한번 촬영하고, 예, 그렇게 또 구덕운동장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기 뭐 초행길이 돼가지고 정확하게 어떤지는 잘, 어딘가는 잘 모르고요. 자, 애들이 막 이제 하교하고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지금이 딱 하교 시간인가 봅니다. 학교가 조그만 하네요. 예, 보수초등학교. 저 학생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학교는 몇 년이나 됐나? 안녕. 안녕. 아, 유튜버야. 유튜브.
이름 뭐예요?
꼴통할배.
아, 찍지 마세요.
아. 자, 저는 이제 애들 많이 나왔으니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수초등학교. 예, 보수초등학교. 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초등학교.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구덕운동장으로 가니까 지금 구덕운동장을 올라가서 한 영상 또 촬영하도록 할게요. 마치도록. 아, 지금 철수하고 가려고 하다가 요 보수초등학교 담벼락 옆으로 또 촬영거리가 조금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애들 상대로 파는 아마 분식점인가 봅니다. 아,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조그만 또 옛날에는 분명히 그 문방구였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 꼴통 할배다. 꼴통 할배. 아, 유튜브 꼴통 할배. 어.
아, 빠이빠이. 자, 여기 베이커리 참버프 제과센터도 있고.
부산 꼴통할배세요?
어, 맞아.
1.5초요?
어, 내일 올릴게.
네.
자, 한 번 더 부산 꼴통할배 화이팅 한번 해줘.
부산 꼴통할배. 부산 꼴통할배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하세요.
그래, 고맙다. 어, 빠이빠이. 아, 애들이 또 활기찹니다. 니도 나올래?
예?
유튜브 나올래? 어, 안녕하세요 해봐.
예?
아니, 어, 보수초등학교 다니나?
네.
어, 몇 학년이야?
저요 3학년.
3학년. 어, 이제 아직 열심히 공부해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어. 학교 뒷길에가 이렇게 또 아기자기하게, 아, 저런 데 올라가면 진짜 옛날 또 의외로 또 이런 게 또 나오네요. 한번 올라갈라, 하씨, 올라가기 싫은데. 예, 아, 이건 저 장미 정원 이래가지고 마을로 들어가는 입구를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런데, 분식 떡볶이 집도 있고. 저 위에는 또 뭐 공사를 하고 있네요. 집은 아주 오래된 집을 이렇게 인테리어를 예쁘게 참 잘한 것 같습니다. 돈 안 들이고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보십시오. 아예 돈 안 들이고 그냥 공구리를 잘 뽑아낸 거예요. 외벽 자체를. 얘는 진짜 오래된 집이네. 엄청 오래된 집입니다. 앞전에 제가 그 대저 할매국수집 촬영 갔을 때 이런 기와를 적산가옥이라고 제가 일본식, 옛날 일본식 집이라고 잘못 알고, 근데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싱글입니다, 저게. 그죠? 기와가 아니고. 요즘은 저렇게 해서 다 나오는, 그 기성품으로 해가지고 다 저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옛날에는 참 이 동네 사시다가 이사 가신 분들은 이런데 다 옛날에는 다 이렇게 걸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 안 다녔겠습니까? 지금 이런 건물도 보면 다 삭았다, 삭았어. 보십시오. 건물 자체가 삭아가지고 흘러내립니다. 이거는 뭐 위험하다 봐야죠. 건물 자체가 엄청 오래됐네요.
이거는 참 부산, 교회입니다. 천리교. 천리교 건물 자체네, 이거는. 이런 게 진짜 엄청 오래됐습니다. 자, 저는 다시 오른쪽으로 돌아서 구둑 운동장을 계속 갈 수 있도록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른쪽 보수초등학교를 한 바퀴 끼고 제가 지금 돌아온 거거든요. 자, 보수초등학교 뒷길로 해가지고 지금 한 바퀴 돌았습니다. 여기가 흙교로 되어 있습니다. 왜 흙교로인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흙교로로 되어 있고요. 자, 저는 보수초등학교 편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길을 살리자, 마음을 열자, 혼을 키우자. 이압! 바이바이.